안녕하세요. 네, 오늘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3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3장 3절로 5절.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 주의 역사에 담붙지 아니하였으며. 죄송합니다. 예. 공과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공과를 이렇게 하는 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예. 오늘 공과는 제3강이 되겠습니다. 예, 제3강은 이제 어문에 대한 어문부터 이제 성벽 공사에 대한 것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양문과 또 1구역부터 3구역까지 공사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4구역부터 8구역에 이르기까지 공사를 보겠습니다. 이 어문에서 시작되는, 그래서 그 다음에가 이제 옛문인데, 그 5구역의 전체가 이제 5구역으로 나눠졌죠. 근데 오늘은 이제 두 구역을 먼저 봅니다. 4구역과 5구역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문이란 뜻은 샤르 하다김. 그래서 이 뜻은 물고기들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물고기들의 문. 그래서 이 어문은 두로의 상인들이 주로 이 문으로 물고기를 가져와서 팔았기 때문에 생긴 이름입니다.
느헤미야 13장 16절에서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유다 자손에게 주었다라고. 죄송합니다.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 오늘 배우는 데가 이제 어문이잖아요. 어문. 어문은 어디냐면 먼저 전체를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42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42구역 나눠져 있는 가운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3구역까지 봤고 오늘은 이제 4구역부터 8구역을 볼 텐데 이제 오늘은 한번 보겠습니다. 4구역부터 8구역이 어디냐? 바로 어문이 여기죠. 지난번에 우리가 양문에서 이 어문 전까지 1에서 3구역을 봤으면 오늘은 이제 어문부터 옛문 전까지 이 부분이 바로 4구역에서 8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두 가로 나누는데 오늘은 4구역과 5구역, 다음에는 이제 6구역에서 8구역 이렇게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제가 왜 보여드리느냐면 지금 이 어문이라는 문이 왜 생겼느냐? 두로의 상인들이 이 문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물고기를 가져다가 생선을 가져다가 팔아서 그 문을 어문이다, 물고기 어자를 썼잖아요. 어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두로가 어디쯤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제가 이 지도를 갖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예루살렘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요, 예루살렘이 여기고 여기를 다 유대 지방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사마리아 지역이에요. 이제 제가 이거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갈릴리 호수잖아요. 갈릴리 호수를 주변으로 이쪽을 갈릴리 지방이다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갈릴리 북부, 여기가 이스라엘의 북부 지방 갈릴리 지방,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마리아, 그 다음에 예루살렘, 유다, 이렇게 이스라엘 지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두로의 상인들이, 두로의 이 지중해에 가깝게 사는 두로의 상인들은 그 지중해를 통해서 고기를 많이 잡을 거 아니에요. 그걸 가져다가 이제 예루살렘 갔다가 예루살렘에 가져다가 팔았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외곽의 그 문을 어문이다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약 시대를 우리가 보면요, 예수님께서 여기 마태복음 15장 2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라고 하였는데, 이 사건은 무엇이냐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셔서 그때 누가 나왔느냐면 가나안 여자가 나왔잖아요. 딸이 귀신 들린 그 가나안 여자가 나와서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 마땅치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하면서, 그랬을 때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하시면서 그 여자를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이렇게 사역을 하셨는데 그때는 두로와 시돈 지방까지도 가셔서 이렇게 그 역사를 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사진 참고적으로 두로에 있던 상인들이 여기 예루살렘까지 와서 그들이 잡은 고기를, 생선을 팔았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어문에 그 관계된 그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공사 과정입니다. 제4구역의 건축은 하스나아 자손들이 건축했다라고 하였죠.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다. 그러면 이 하스나아의 뜻이 무엇이냐? 가시가 많은 증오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세나아라고 하는 말에 정관사 하가 더해진 거다. 그래서 하스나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이거는 에스라 2장 35절이나 느헤미야 7장 38절 보면은 그 두 군데에 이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그 1차 포로 귀환자 명단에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는 정관사 없이 그냥 스나아 자손이다. 스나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스나아지만 그것은 정관사 그라고 하는 정관사가 붙은 것이고, 이것은 스나아 자손들이 성벽 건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스나아는 예루살렘 북동쪽 약 35km 지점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그래서요, 여기서 우리가 알 것은 무엇이냐면 이 하스나 자손은 1차 포로 귀환자 명단에 지역별 귀환자라는 것이죠. 지역별 귀환자. 예. 그래서 하스나가 지역, 스나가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스나라는 지명이 에스라, 느헤미야 여기 있잖아요. 에스라 2장 35절, 느헤미야 7장 38절 요 두 군데 외에는 이 스나라는 지명이 성경에는 그 어디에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스나라는 지명이 에스라 느헤미야 외에는 전혀 언급이 없는 것을 볼 때 아마도 소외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변변치 않은 동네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스나는 뭐 이렇게 그냥 유명한 그런 지역이 아니고 정말 알아주지도 않고 그 변변치 않은 그 시골 동네 뭐 이렇게 그런 동네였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였죠. 왜냐하면 성경에 그 어디에도 이 두 군데 외에는 이 스나라는 지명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스나 자손은 그런데 하스나 자손 제1차 귀환한 모든 가문 중에 가장 많은 3630명이 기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지역별 자손 가운데 이 스나 자손이 3630명으로 가장 많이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보세요. 왜 그랬느냐? 이는 가계나 거주지가 불분명한 소외된 사람들을 하나로 하나로 합쳐서 분류한 것을 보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인원이 이 하스나 자손에 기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출신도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유명한 그 가문의 출신도 아니고, 그래서 잘 몰라, 그렇죠? 그리고 또 지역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빈천하고 뭐 좀 소외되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살던 지역이 그 스나 지역이었고, 그 사람들을 다 모아서 이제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3630명이라고 하는 가장 많은 인원이 기록이 되어 있고, 또 그 지역별 자손 가운데 하스나 자손은 맨 나중에 17번째로 기록이 된 것을 우리가 귀환자들의 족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스나 자손들이 건축한 이 어문에도 뭡니까? 바나라고 하는 그런 완전히 무너진 것을 새로 건설한다는 그런 뜻의 바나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스나 자손을 통해서 어문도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세워졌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스나가 어디쯤일까? 지역적으로 한번 그 구속사 시리즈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은요, 여기쯤이죠. 여기인데 물론 이제 추정이라고 써 있긴 해요. 보세요. 여기 예루살렘이 어딥니까? 여기죠. 예루살렘이 여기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37km 정도 떨어진 곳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리고 사람들 배웠잖아요. 그 1에서 3구역에서 그 건축 공사에 참여한 여리고 사람들, 여기는 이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27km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했고, 이 스나는 여기서부터 35km 떨어진 곳.
조금 더 스나아가 북쪽으로 더 올라갔죠. 그래서 이 스나아 자손이 여기쯤 살고 있었던 사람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분들이 여기 예루살렘 성벽 건축에 오늘 어문 공사에 참여했던 그 복된 자들이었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 에스라 2장 35절 1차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을 이제 그 정리할 때 이렇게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다라고 말씀하였고, 느헤미야 7장에도 이렇게 스나아 자손의 그 귀환자들을 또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1차 귀환에 이렇게 왔던 이 사람들이 3차 그 귀환 때에 성벽 공사에 어문 공사에 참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5구역의 중수의 5구역은 누가 했느냐? 므레못이 했습니다. 므레못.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라고 했는데, 이 므레못 가문은 제사장 가문으로 인정받지 못했다가 후에 인정받은 가문이다. 여기 보시면은요, 이 1차 포로 귀환 때에는 이 므레못의 조상인 학고스, 여기 보세요. 이 므레못의 조상이 학고스라는 말씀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 3장 4절에서 므레못은 우리아의 아들이고 학고스의 손자였다. 그래서 이 므레못은 학고스의 자손. 그래서 므레못의 조상은 학고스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1차 포로 귀환자 명단에서 볼 때 이 학고스가 그 족보에서 그 이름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제사장의 직분을 이행할 수 없었다. 제사장의 족보라고 하는 것을 이 므레못이, 이 학고스 가문은 너희가 제사장의 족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어요. 그래갖고 제사장의 족보에서 제외되었죠, 이 학고스 가문이. 그런데 2차 바벨론 포로 귀환 시 그 족보 명단에 므레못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성전에 바치기 위하여 가져온 은과 금과 기명을 인수하였고, 에스라 8장 33절에 보면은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은과 금과 기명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 그렇죠. 이 우리아가 제사장으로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차 때는 제사장 가문으로 인정받지 못했는데 증명하지 못했는데 2차 귀환자 명단에서는 이제 그 제사장 가문이라는 것을 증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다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제사장 가문이었던 이 므레못이 이 5구역을 중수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고스의 자손인 므레못이 제사장 우리의 아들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은 그 사이에 제사장 가문임이 밝혀졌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므레못이 5구역을 중수했다. 제사장 므레못이 5구역을 중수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므레못은 물질에 깨끗한 사람이었다라고 하였습니다. 물질에 깨끗한 사람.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기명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붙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2차 포로 귀환 때에도 많은 물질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드릴 때에 그것을 므레못의 손에 맡겨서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때 므레못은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정직하고 믿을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므레못과 같이 정말 물질에 깨끗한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많은 나라의 정치를 봐도 뭡니까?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많은 장관 지위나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정말 그 명예가 더럽혀지는 게 뭡니까? 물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물질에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우리가 중요하고 탐심을 물리치는 것이 참으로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요. 성벽 공사 시 두 군데 장소를 맡을 정도로 충성하였다. 예, 왜냐하면 27구역 공사에도 이 므레못은 참여를 하였습니다. 이 5구역뿐 아니라 27구역에도 또 나오거든요. 거기에도 므레못이 참여했다. 그다음에 네 번째, 언약 갱신에도 참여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언약 갱신 작년에 배웠지만은 그 성벽 제거를 마친 다음에 견고한 언약을 세우고 앞으로 언약대로 살겠다고 인을 친 명단에 그 므레못의 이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한 가문이죠, 므레못이. 삶의 적용을 보면은요. 주변의 하스나, 이 스나 자손들처럼 사람들에게 소외되었지만 이것을 이기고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서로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라고 하는 그 우리의 한번 말씀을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스나 자손.
아까도 우리가 봤지만 하스나 자손은 그 소외된, 그쵸? 그 사람들, 다른 지명이 없는 것을 볼 때 이 하스나 자손들은 그 소외된 지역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 사람들이 이 구속사의 그 성벽을 쌓았던 귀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스나 자손들이 우리도 있죠. 보세요. 제가 2004년 9월 12일 날 그 원로 목사님 하신 설교 말씀을 찾아봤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변두리 인생 낙심할 것 없습니다. 변두리 인생. 사실 우리 교회도 변두리잖아요. 그렇죠? 예, 변두리. 변두리 인생. 그러면 예수님 당시 때 변두리 인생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갈릴리 사람들이죠. 보세요. 이 갈릴리는 우리가 아까도 봤지만은 그 이스라엘 땅의 맨 북쪽에 있는 것이 갈릴리예요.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갈릴리인데 이 갈릴리는 이사야 9장 1절에 보면은 이사야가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방의 갈릴리다. 이방의 갈릴리. 이방의 갈릴리를 내가 영화롭게 하겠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장차 갈릴리에 오셔서 사역을 하실 것을 예언을 하신 거예요. 왜 이방이냐? 여기는 우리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을 때 이 갈릴리는 북쪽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에 해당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북이스라엘 누가 점령했느냐? 앗수르가 점령을 했죠. 그래가지고 앗수르가 점령해서 그 사람들을 끌어다가 데리고 가고 또 이방 사람들이 와서 그곳에 정착하고 해서 이 이방의 그 이스라엘 정통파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던 갈릴리 지방, 갈릴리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그곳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변두리 인생으로 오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변두리 인생을 취급당하시고 십자가에 로마 시민들은 십자가 형틀을 받지 않죠. 그 이방인들이 받는 십자가 형틀에 예수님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변두리 인생으로 오셨고 변두리 인생의 취급을 받으셨고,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구속사가 변두리 인생을 통해서 전진한다는 것이죠. 보시면은요, 마태복음 27장 55절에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누가 있었느냐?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 예수님의 사역도 갈릴리에서 대부분의 사역을 하셨죠. 예루살렘에 올라오시기 전에 갈릴리에서 사역하셨잖아요. 십자가 때문에 예루살렘에 올라오시기 전에, 그렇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도 그 예수님의 곁에서 지켰던 사람들은 누구냐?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 갈릴리에서 온 여자들이 예수님 십자가 곁을 지켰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8장 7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가 죽은 자 가운데 먼저 살아나셨고, 이 천사가 하신 말씀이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어디로 가셨느냐? 갈릴리로 가신 거예요. 갈릴리로. 갈릴리로 가셔서 제자들을 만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부르셨던 그 제자들 모두 갈릴리 출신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1장 11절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하늘로 가시는 본 그대로 내가 오겠다. 갈릴리 사람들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하셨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그 사역에 우리 볼 때, 그러므로 돈 있고 명예 있고 힘 있고 권력 있는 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역사한 것이 아니라 힘없고 나약하고 돈 없고 천하고, 그렇죠? 이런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작과 또 모든 사역에 또 마침까지 동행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그 사역은 시작부터 갈릴리, 마침도 갈릴리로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린도전서 1장 26절 이하에도 보면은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너희 가운데 문벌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고 또 강한 자가 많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을 볼 때 우리는 정말 약하고 천하고 없고, 그렇죠. 힘도 없고 이름도 없고 명예도 없고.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정말 힘도 없고 명예도 없고 연약하지만 정말 묵묵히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맡은 바 자리를 이렇게 지키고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이러한 갈릴리 사람 같은 스나 자손 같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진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맡은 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시고 또 헌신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전진시키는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 우리 모든 남선교회 모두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스나 자손들은 그 사는 지역도 알려지지 않았고 또 그들의 가문도 변변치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명예도 없고 권력도 없고 힘도 없는 자들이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깨닫고 예루살렘 성벽 건축에 이렇게 35km나 떨어진 그 지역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달려가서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보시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한 것을 저희들이 오늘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구속 역사를 진행하실 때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이 아니고 아버지 유다로 간 것이 아니라 저 북방 갈릴리 지역으로 가셔서 아버지 그곳에서 제자를 부르시고 예수님 자신도 그곳에서 태어나시고 또 나사렛에서 아버지 갈릴리 나사렛에서 성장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나사렛 그 갈릴리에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아버지 하나님 구속사역을 공생의 대부분을 그곳에서 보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곁을 누가 지켰느냐? 갈릴리 사람들이 지켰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또 갈릴리로 다시 또 찾아가셨고 승천하실 때도 갈릴리 사람들아 그들을 불러주시며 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구속사의 역사에 동참한 그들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남선교회 우리 구역장님들 하나님 아버지 힘없고 아버지 하나님 명예 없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권세 없고 아버지 물질이 없을지라도 아버지 오늘도 맡은 바 자리에서 이렇게 구역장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맡은 바 자리에서 예배와 기도에 아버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 앞에 충성할 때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시고 갈릴리 사람들과 같이 스나아 자손들과 같이 아버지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하늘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남선교회 더더욱 아버지께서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구속사의 뜻에 아버지 하나님 열심 충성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 평강제일교회가 마지막 구속사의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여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심에 감사하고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하며 또 오늘도 구속사의 뜻을 깨닫고 복된 자리에 저희들 앉게 하여 주심에 감사하여 주 앞에 귀한 예물 드릴 때 우리 아버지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천천만만 하늘의 복과 또한 땅의 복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읽고 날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